자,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줄까요? 온전히 순종합시다. 다시 한번 온전히 순종합시다. 네, 온전히 순종하는 건 뭘까요? 하나도 빠짐없이 순종하는 걸 말해요. 어, 우리가 여호수아 지금 배우고 있는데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요단강을 딱 건너가서 제일 먼저 이긴 성이 뭐였죠? 무슨 성? 여리고성. 네, 여리고성. 그 다음에 아이성을 이겼고, 그 다음에 아이성 이긴 다음에 다섯 개의 나라가 연합을 해갖고 예, 싸워, 싸우게 되는데 다섯 연합군을 이겼어요. 그래서 다섯 개의 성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어디부터 그 쳐들어갔냐면 가운데 지역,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운데 지역부터 예, 가운데를 먼저 점령하고 그 다음에 남쪽, 북쪽 이렇게 산지를 다 돌아다니면서 정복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정복을 다 하면 뭘 하는 게 남았을까요? 가나안 땅을 다 정복했어. 그럼 뭘 해야 될까요? 네, 땅을 나눠야죠. 왜냐면 열두 지파가 다 있으니까 열두 지파를 땅을 다 나눠야 돼요. 근데 한 지파는 땅을 주지 않았어. 그 한 지파가 어떤 지파일까요? 네, 맞아요. 레위 지파. 레위 지파는 왜 안 줬을까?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막에서 그 일들을 감당했기 때문에 땅이 있으면 자기서, 자기 땅을 일구느라고, 자기 땅에서 돈 버느라고 딴 거 안 하니까 땅을 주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너희는 성전에서 성막에서 일하는 것에서만 먹을 것을 받아라. 그래서 거기서만 일하도록 했어요. 그리고 그러면 열한 지파가 됐잖아요. 열한 지파인데 땅은 열두 개로 나눴어. 어? 그러면 한, 하나가 남잖아요. 그럼 어떻게 나눴을까? 어떻게 나눴냐면요. 열두 지파 중에 열한 번째 아들이 이름이 뭐냐면 요셉이에요. 따라합시다. 요셉. 네, 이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죠? 애굽의 총리까지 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요셉의 아들은 두 명이 있었어. 누구랑 누구냐면 므낫세랑 에브라임. 따라합시다. 므낫세, 에브라임. 네, 므낫세랑 에브라임이 있었는데 두 아들에게 한 지파처럼 땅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실제로는 어떻게 된 거죠? 장자의 축복을 받은 거야. 장자의 축복이 뭐냐면 내 가족 중에서 우리 뭐 목사님 딸이라고 해요. 딸 둘이 있어. 딸 지금 나이 너무 많다. 자, 어쨌든 자, 딸이 둘이 있어. 그런데 목사님 재산이 있으면 재산을 세 개로 해갖고 첫째한테는 두 개를 주고 둘째한테는 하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장자한테는 n분의 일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n분의 일 너무 어렵다. 그냥 하나를 더해주는 거예요. 세 개로 해갖고 만약에 네 명이다, 내 자식이 네 명이다 그러면 다섯 개로 한 다음에 그 사람한테는 두 개를 주는 거. 이렇게 해서 땅을 나누게 됐어요. 그래서 열한 지파에게 땅을 다 나눠줬는데요. 이렇게 나눴어요. 불 좀 꺼주실래요?
하나만 펴주시고. 네. 자, 여기 보면 아, 여러분 글씨 잘 안 보이겠다. 그죠? 여기가 뭐라고 써있냐면 시므온이라고 써있어요. 시므온. 그 다음에 요 보라색은 유다. 그 다음에 루벤. 그 다음에 에브라임. 그 다음에 여기는 므낫세. 므낫세가 땅이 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납달리, 잇사갈. 그 다음에 여기는 써있는데 잘 안 보이네. 아, 아셀, 아셀. 이렇게 해갖고 열두 지파의 땅을 나눴어요. 이 땅을 다 나누고, 나눌 때 그러면 어떤 명령대로 했을까요? 누구의 명령대로 했냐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어요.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누구의 명령대로? 네, 여호수아가 친하다고 해서 여호수아가 친하다고 해서 여호수아 지파한테는, 여호수아는 그 므낫세 지파 출신이에요. 그러면 므낫세 지파는 너희 이 반 다 갖고 그렇게 하지 않았고요. 각 지파들에게 그 숫자에 맞춰서, 그러니까 군사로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를 세갖고 그 숫자에 따라서 땅을 많이 주기도 하고 적게 주기도 했어요. 근데 어떤 뭐 숫자가 많은데 조금 주거나 또는 숫자가 조금인데 많이 주지 않고 그 숫자에 따라서 땅을 이렇게 분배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게 누구의 명령이었다고요? 하나님의 명령이었다고요. 근데 하나님은 이 여호수아에게 땅 나누는 것을 먼저 얘기하지 않으시고 누구에게 먼저 가르치셨냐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누구죠? 여호수아보다 먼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사람이었잖아요. 내 백성을 보내라! 안 돼! 그, 그거 했던, 네, 그 맞아, 그거예요. 그, 그 모세란 말이에요. 근데 그 모세는 죽었지만 그 모세에게 주어졌던 말씀을 여호수아는 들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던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 내가 지도자인데, 내가, 내가 지도자인데 모세한테 한 말씀을 내가 꼭 들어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여호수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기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 곧 나에게 말씀하신 거고 곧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거라 생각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다는 거예요. 누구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리고 땅을 나눌 때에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각 숫자를 세워서 숫자에 따라서 땅을 나누어 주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삼 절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다 그랬어요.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근데 누구에게 말씀하신 대로? 여기 보니까 누구에게 말씀하신 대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자기는 누구죠? 여호수아예요. 여호수아인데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어요? 네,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지금 지도자니까 하나님 나한테 새로 말씀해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미 자기에게 주셨던 말씀대로 지켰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들은 어떤 거를 중심으로 살아가야 돼요? 여기에 써있는 대로. 이건 뭐죠? 네, 성경책. 성경책에 우리 먼저 태어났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어요. 우리 이것들을 가지고 살아가면 우린 천국에 갈 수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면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어. 근데 하나님, 저는 이 성경책은 필요 없어요. 나한테 직접 말씀해주세요. 내가 기도할 때 나한테 말씀해주세요. 라고 말하면 안 돼요. 왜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충분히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는요, 이걸 부셔버려야 돼. 자, 여기 뭐라고 써있죠? 자존심을 다 부셔버려야 돼. 때로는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때 자존심이 다 걸림돌이 돼요. 내가 꼭 그렇게 해야 돼? 아니, 그렇게까지 하면서 내가 사랑해야 돼? 우리 상민이한테 하나님이 원수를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원, 상민이를 싫어하는 사람, 내가 쟤를 꼭 좋아해야 돼요? 하나님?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다는 거야. 기분 나쁠 수 있잖아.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뭐까지 부셔버리면서 자존심까지. 자존심을 내려놓는 정도가 아니라 자존심을 어떻게 해야 돼요? 부셔버려야 돼요. 자존심을 부셔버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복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자존심 때문에 아 이것까지는 못하겠어요 하나님. 아 창피해요. 내가 그 원래 그 여러분들 만약에 죄를 짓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도 있지만 사람에게 죄를 지을 수도 있잖아. 예를 들자면 내가 성경이 뭐를 이렇게 싹 훔쳤어. 어, 목사님은 안 훔치겠죠. 근데 훔쳤어. 훔치고 하나님 말씀을 딱 듣다가 어 훔친 것들을 돌려줘라라는 하나님 말씀이 있어. 그러면 그냥 쓱 조용히 갖다 놓고 게, 게, 괜찮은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가 이거 사실 훔쳤는데 미안해. 그러면서 사실 내가 이랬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뭘 더 줄게 이러면서 미안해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도 회개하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이거 쓱 갖다 놓고 하나님 자, 잘못했어요 용서해주세요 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것들은 어떻게 돼요? 분명히 그것을 값을 치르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 사이에서는 그 값을 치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할 때는 때로는 자존심이 굉장히 상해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걸 들 수 있어요. 우리 성경 공부하다가 어떤 선생님이 선생님 준비 좀 해오세요 이렇게 말하면 뭐 당신이 나한테 뭐라 그러더라고 이렇게 할, 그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했을 때 각 반 선생님들이 각 그 개개인 선생님들이 기분 나쁠 수 있어. 목사님이 앞에서 막 뭐라 그럴 때 선생님 기분이 나쁠 수 있어. 그러나 이 자존심을 내려놓을 때, 심지어 자존심을 다 부숴버릴 때 하나님께 온전하게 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순종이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말씀대로의 순종.
네, 두 번째 순종은, 네, 두 번째 순종은 뭐냐면 말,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음에 네, 지파에 따라 기업으로 주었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지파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네, 지파라는 건 뭐라 그랬죠? 열두 지파. 누구한테 있었던 열두 명의 아들이죠? 야곱에게 있었던 열두 명의 아들이 각 지파였어요. 근데 요셉 지파는 두 지파로, 무사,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로 해서 땅을 나누어 주는데 그렇게 다 숫자에 맞춰서 나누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 나눠줄 때 뭘 뽑았죠? 뭘 뽑았다 그랬지 지난주에? 제비. 예. 뭐 강남에 날아다니는 제비가 아니고, 예, 그 제비 아니에요. 예, 그 제비가 아니고, 예, 이 뽑기 하는 거예요. 뽑기. 근데 하나님께서 뽑기 하실 때마다 만약에 므낫세 지파가 많이 있어도 좋은 땅을 꼭 얻는, 얻으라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뽑히는 대로 그 땅을 다 나누어 줬다는 거예요. 지파에 따라서 기업으로 주었다. 우리가 친한 사람만 더 친해지고 싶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여호수아, 너 네 말 잘 듣는 지파에게만 많이 줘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각자 이렇게 다 공평하게 나누도록 하셨다는 사실. 그렇게 나눌 때 말씀하신 대로의 순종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실까요? 복을 주세요. 어떻게 복을 주셔요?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각 지파에게 땅을 골고루 나눠줬을 때, 이 색깔들이 다 각 지파예요. 그래서 각 지파에게 골고루 나눠줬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은혜를 주셔요. 자, 노란 글씨 읽어볼게요. 시작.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다시 한번 시작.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그 땅에 전쟁이 어떻게 됐다? 그쳤더라. 전쟁하면 어떻게 돼요? 전쟁하면, 이 전쟁하는 그 그림인데요. 어, 전쟁하다 보면 어때요? 어떤 사람은 살아남고 어떤 사람은 죽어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같이 가, 막 싸우다가 푹 해서 죽어. 그 사람 죽는 걸 보면 어때요? 무섭기도 하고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마음이 힘들기도 해요. 그래서 전쟁을 하고 나면 이기는 나라가 있을지라도 항상 누구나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할 때는 마음도 힘들고 많이 잃게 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이 전쟁이 어떻게 됐어요? 그쳤어요. 되게 평화롭죠? 네, 되게 평화로운 그림인데 하나님께서 전쟁을 다 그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우리 집에 있는데 어떤 다른 사람이 와서 우리 집을 빼앗았어. 그리고 거기 살아. 그러면 여러분은 그냥 거기 잘 사세요. 저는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살게요. 그러면서 그냥 내버려 둘까?
안 그러겠죠. 어떻게든 뭐 친한 사람하고 해갖고 다시 이 땅을 차지하려고 할 거야. 근데 가나안 땅을 빼앗긴 이 가나안 원주민들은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신 거기 때문에 그들은 그런 마음이 안 들었겠지만 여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가 있을 때 더 이상 그들을 향해서 그 땅을 차지하려고 공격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들을 그렇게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면 내 나를 힘들게 하던 아프, 아픔의 문제들, 뭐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돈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는 친구들과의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 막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전지대에 하나님 백성들을 이렇게 거기 거하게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따라합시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네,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어려움들을 다 막아주시는 거예요. 그 땅의 전쟁이 그친. 어떻게 하실 때 그렇게 된다고요? 말씀대로 순종하면. 따라합시다. 말씀대로 순종하면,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네. 이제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집어넣어서, 네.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김학개를 지켜주신다. 여러분들이 김학개예요? 아니잖아. 네. 자기 이름 집어넣어서 다시 한번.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김학개를 <laughs> 지켜주신다. 이름 바꿔. 자, 자, 우리 구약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동작이 좀 많아요. 창조부터 갑니다. 창조 시작! 창조, 오른쪽, 왼쪽 끝, 사천 년, 무릎, 페르시아, 네 사람, 데라, 아브람, 사라, 롯, 디그리스, 이브라헬, 사라, 데라의 죽음, 갈릴리, 요단강, 사해, 이 중에 이스라엘, 이스마엘, 이삭, 에서, 야곱, 요셉, 유대인, 애굽, 유대인, 사백 년 속박, 모세, 내 백성을 보내라. 열 재앙, 유월절, 홍해, 시내산, 율법, 성막, 레위인과 제사장, 호세사, 칠절기, 인구 조사, 가데스 바네아, 열두 지파는 방황, 죽음. 모세 두 번째 번 죽음. 자, 그럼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요단강, 여리고. 자, 네, 다시 한번 여호수아부터 시작. 여호수아, 요단강, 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딱 이쪽을 보고요. 땅을 여기를 나누는 거예요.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 전체를 반으로 쭉 나눠서 자, 분할하는 거예요. 분할. 분할. 힘을 줘서 자, 시작. 분할. 정복. 네, 다시 분할. 분할. 정복. 정복. 남, 북. 남북. 다시 옆으로 서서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분할. 분할. 정복. 정복. 남, 북. 남북. 분할. 분할. 정착. 정착. 열두 지파. 열두 지파. 좀 어렵죠? 자, 분할, 정복, 그 다음에 남북이고, 분할, 정착, 열두 지파예요. 자, 분할부터 시작. 분할, 정복, 남북, 분할, 정착, 열두 지파. 자, 세 번만 합시다. 자, 시작. 분할, 정복, 남북, 분할, 정착, 열두 지파. 자, 아시겠어요? 네. 처음에는 그 정복까지 분할한 다음에 가운데 남북 순서로 땅을 차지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땅을 분할하죠. 어떻게 해요? 열두 지파에 따라서 땅을 나누, 나눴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따라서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대로 순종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습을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자존심도 버리고 공평하게 하나님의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셨고 그 땅의 전쟁을 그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자존심을 버리고 공평하게 하나님의 일들을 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큰 일을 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인도하심, 복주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여호수아처럼 이스라엘처럼 말씀대로 순종하되 자존심도 버리고 하나님이 하시라는 대로 하나님이 하라고 명령하시는 이 성경을 따라 살기로 결심하는 우리 미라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청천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아, 우리를 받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생일잔치가 있습니다.